자, 중학교 1학년 세 번째 단원 문자와 식 3편. 첫 번째는 문자가 뭔지 어떻게 사용되는지 배웠고, 두 번째는 식의 계산에서 대입은 뭔지 배웠고, 세 번째 단원에서는 이제 1차식이 뭔지 한번 알아봅시다. 1차식 그리고 다항식 여러 가지 알아볼 거야. 자, 우리는 다항식, 단항식을 가장 먼저 배울 거야. 그런데 그걸 하기 전에 기본 베이스를 알아야 돼. 자, 7x 마이너스 3y 플러스 5 이런 식으로 식이 있어. 식. 이제 문자와 숫자가 섞인 이런 식을 만들 수 있다는 말이야. 나타낼 수 있잖아. 그치? 이런 식이 있는데 이 식에서 뜯어보니까 부분 부분 이름이 따로 있더라 이거야. 알겠지? 자, 이렇게 7x 한 세트, 이런 한 세트, 이런 한 세트를 보고 우리는 뭐라고 한다? 항이라고 한다. 항. 아, 그럼 얘는 하나의 항이구나. 그치? 그럼 이게 항이 몇 개야? 하나, 둘, 세 개가 있는 거야. 항이 세 개. 요 한 덩어리 7x, 두 덩어리 마이너스 3y, 세 덩어리 5, 이렇게 세 덩어리로 항이 세 개 있는 거야. 알겠지? 그리고 또 봤더니 이 문자 앞에 있는 숫자가 또 따로 이름이 있더라. 뭐냐? 문자 앞에 있는 이 숫자 이름을 보고 우린 뭐라고 한다? 계수라고 한다. 계수. 계수라는 이름이 있더라. 아, 그러면 x의 계수는 7. 알겠지? y의 계수는 마이너스 3. 이렇게 읽는 거야. 알겠지? 얘들을 보고 뭐라고 한다? 계수라고 한다. 그럼 숫자는 어떻게 읽을 거냐? 숫자는 이름이 없느냐? 아니야. 얘도 이름이 따로 있더라. 얘는 이름이 뭐냐? 얘는 상수항이더라. 상수항. 상수항이더라. 아, 그러면 이제 요 한 덩어리를 항이라고 하고, 문자 앞에 있는 숫자를 계수라고 하고, 숫자만 있는 애를 상수항이라고 하는구나. 알겠지? 요렇게 기본적인 걸 알아봤어. 그러면 다항식은 뭐냐? 단항식은 뭐냐? 한번 보자. 다항식은 항이 여러 개 있는 거예요. 여러 개. 여러 개. 다항식은. 항이 몇 개 지금 있어? 하나, 둘, 세 개. 항이 세 개 있지. 그럼 얘는 다항식인 거야. 항이 여러 개니까. 아, 요렇게 항이 여러 개인 요놈들을 보고 우린 뭐라고 한다? 아, 다항식이구나. 다항식.
다항식이라고 부르는구나. 알겠지? 그러면 자, 단항식은 뭐냐? 7x, 만약에 얘 하나만 있어. 얘 하나만. 그럼 얘는 항이 몇 개야? 한 개야. 그치? 이런 항이 한 개인 요 놈을 보고 우린 뭐라고 한다? 아, 단항식이라고 한다. 단 한 개밖에 없다. 단항식. 아, 항이 한 개면 단항식이구나. 그런데 얘들은 이름을 단항식이라고 부르지만 다항식이라고 해도 상관은 없어. 얘는 다항식이라고 불러도 대신 상관없어. 알겠지? 얘는 단항식도 되고 다항식도 돼. 대신 요 놈은 요 놈은 요 놈은 요 놈은 요 놈은 다항식이라고만 불러야 돼. 알겠지? 얘는 단항식이 될 수 없다. 그거 헷갈리면 안 된다. 그 다음으로 1차식. 1차식을 한번 볼 거야. 1차식의 구성에 대해서 한번 보자. 구성. 자, 1차식의 구성에서 항의 차수가 뭐냐? 항의 차수. 요 항 한 덩어리의 차수가 뭔데? 차수는 이 항 안에 문자가 몇 개나 곱해졌느냐 그 뜻이야. 문자가 몇 개나. 얘는 문자가 몇 개 곱해진 거야? 한 개 곱해진 거야. 얘 원래 뜻이 뭔데? 얘는 7 곱하기 x잖아. 그치? 그럼 문자가 한 개밖에 안 곱해졌어. 그럼 얘는 지수가 1이지. 그치? 그러면 아, 얘는 항의 차수가 1차구나 라고 하는 거야. 알겠지? 항의 차수가 1차구나. 자, 그러면 항이 여러 개면 어떻게 할 거냐? 항이 여러 개면. 자, 7x 마이너스 3y 이렇게 항이 여러 개가 됐어. 항이 여러 개. 자, 얘는 x가 몇 개? 한 개. y가 한 개 곱해진 거야. 그치? 그럼 지수가 몇이야? 지수가 1. 이 지수도 1이야. 그럼 둘 다 지수가 몇이야? 1이야. 그치? 이 다항식의 지수는 1이야. 각각. 요놈, 요놈. 그치? 그럼 가장 높은 차수를 읽어야 돼. 가장 높은 지수. 지수가 곧 차수야. 알지? 가장 높은 차수를 읽어야 돼. 몇 차야? 그치? 둘 다 1밖에 없잖아. 그럼 얘는 1차식인 거야. 아, 얘는 뭐다? 1차식이구나. 아, 얘는 뭐다? 1차식이다. 지수가 1이니까. 차수가 1이니까. 그러면 다른 건 어떤 거 있느냐?
자, 그러면은 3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자, 요런 식의 다항식이 있다. 다항식. 봐봐. 얘는 x가 두 번 곱해진 거. 그치? 얘는 x가 한 번. 그치? 얘는 x가 없다. 상수항이다. 그러면 얘는 몇 차식이냐? 얘는. 자, 지수가 가장 높은 거 읽는다고 했지. 차수가 가장 높은 거. 자, 얘는 지수가 2야. 얘는 지수가 1이야. 그치? 그럼 지수가 누가 높아? 얘가 높아. 그럼 얘를 따라가는 거야. 알겠지? 얘를 따라가는 거야. 그러면 아, 얘는 몇 차식이다? 아, 얘는 2차식이다. 2차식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 알겠지? 얘는 몇 차다? 2차다. 알겠지? 이런 식으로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 1차식은 뭔지, 2차식은 뭔지, 차수는 뭔지를 알아봐. 그럼 1차식의 곱셈과 나눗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 자, 곱셈과 나눗셈은 먼저 단항식부터 해보자. 단항식. 단항식과 숫자를 곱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차근차근 넘어가서 1차식까지 곱해보자. 자, 그러면 단항식 곱하기 숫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항이 몇 개야? 한 개야. 항이 한 개. 요 놈을 보고 단항식이라고 한다고 했지. 그럼 단항식과 숫자는 어떻게 곱해야 되느냐? 자, 이 2x라는 건 원래 무슨 뜻이야? 2x. 2x는 2 곱하기 x, 2 곱하기 x, 2 곱하기 x, 그리고 곱하기 3 이렇게 돼 있는 거야. 그치? 자, 곱셈의 무슨 법칙을 배웠어? 우리는 곱셈의 연산 법칙 중에서 곱셈의 교환 법칙이 있어. 그치? 곱셈의 교환 법칙은 얘네들이 위치 바꿔도 된다는 거지. 이 2와 x 위치 바꿔도 되지. 그치? 그리고 3과 x 위치도 바꿔도 되지. 그치? 이게 교환 법칙이잖아. 2 곱하기 3이나 3 곱하기 2나 같은 것처럼. 그치? 그러면 3과 x 자리를 바꾸자. 그러면 어떻게 돼? 3과 x 자리를 바꾸면 2 곱하기 3 곱하기 x 이렇게 되네. 그치? 그러면 앞에 먼저 곱해도 되잖아. 원래 곱하기 밖에 없을 때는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하는 거잖아. 그치? 2 곱하기 3 먼저 해보자. 얼마? 6. 그치? 아, 그러면 얘는 몇이다? 아, 얘는 2 곱하기 3 해서 6. 그리고 x인데 6x인데 문자랑 숫자는 어떻게 하기로 했어? 곱하기 부호를 생략하기로 했어. 그러면 얘는 뭐다? 아, 6x구나. 아, 2x 곱하기 3은 뭐다? 6x구나. 아, 숫자들끼리 곱할 수 있구나. 계산할 때는. 알겠지? 아, 숫자들끼리 그냥 곱하면 되는구나. 알겠지? 계수랑 그냥 숫자랑 곱하면 되는구나. 알겠지? 단항식 계산에서는. 자, 그러면 단항식의 나눗셈, 단항식의 나눗셈은 어떻게 되느냐? 자, 8x 나누기 4 이렇게 있다. 8x 나누기 4. 얘도 똑같아. 곱하기처럼. 곱하기처럼 뭐 하면 돼? 만들면 돼. 어떻게? 얘는 어떻게 쓸 수 있어? 8x, 8 곱하기 x, 거기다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꿀 수 있지. 그치? 그럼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꿔보자. 곱하기 역수 되지. 그러면 요놈이 역수 4분의 1 이렇게 되네. 그치? 얘도 곱셈이네. 곱셈이 교환 법칙 통한다고 했잖아. 그럼 얘 둘이 위치 바꾸자. 위치 바꾸면 어떻게 돼? 아, 8 곱하기 4분의 1 곱하기 x구나. 얘네 먼저 계산해도 된다고 했지. 그럼 얘는 약분하면 2구나. 2. 아, 그럼 얘는 뭐라고 적으면 돼? 2x라고 적으면 되는구나. 아, 8x 나누기 4는 뭐다? 2x구나. 아, 그냥 숫자들끼리 나눗셈 하면 되는구나. 단항식의 나눗셈에서. 알겠지? 자, 그럼 1차식 곱하기 숫자는 어떻게 하느냐? 자, 1차식 곱하기 숫자는 우리는 그냥 분배 법칙을 적용하면 돼. 분배 법칙. 자, 봐봐. 3이랑 1차식이 있어. 자, 숫자와 1차식이 붙어 있으면 곱하기를 생략한 거라고 했지. 그치? 그럼 얘는 어떻게 한다? 분배 법칙을 적용한다. 얘네 둘이 사실은 곱하는 관계라고. 3과 x 플러스 1을 곱하고 있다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부호가. 그치? 부호가 아무것도 없으면 곱하기라고. 그럼 얘 둘이 곱하는 거니까 3을 x랑도 한번 곱하고 1이랑도 한번 곱할 거야. 알겠지? 그럼 3을 누구랑 곱해? x랑 한번 곱하면 3x. 그리고 3을 1이랑도 한번 곱한대. 3 곱하기 1은 그치? 3. 3. 그리고 둘 관계가 뭐야? x와 1 관계가 더하기지. 그럼 얘도 더해, 더해. 아, 그러면 3x 플러스 3이구나. 이렇게 쓰면 됩니다. 알겠지? 쉽지? 그냥 뭐 하면 돼? 3을 x와 1한테 각각 분배만 하면 돼. 분배해서 곱하기만 하면 돼. 알겠지? 이게 1차식과 수의 곱셈. 자, 나눗셈은 어떻게 되느냐? 얘도 똑같겠지, 당연히. 뭐 나눗셈을 곱하기로 바꿔서 푼다. 그럼 얘는 6x 마이너스 3 1차식이지? 차수가 1이니까 1차식 나누기 3이야. 얘는 곱하기로 바꿔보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6x 마이너스 3 곱하기 역수되면 3분의 1 이렇게 되겠네. 자, 3분의 1 뒤에 곱해졌지만 얘는 앞에 곱해졌지? 앞에 곱해지든 뒤에 곱해지든 간에 뭐 한다? 이 괄호로 묶여져 있으면 얘네들한테 각각 분배해준다. 분배. 얘랑도 한번 곱하고 요놈이랑도 한번 곱한다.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느냐? 쓸 때는 6, 쓸 때는 어떻게 된다? 6x 곱하기 3분의 1 마이너스 3 곱하기 3분의 1. 알겠지? 그럼 약분해보자. 숫자들끼리 그냥 계산하기로 했잖아. 숫자들끼리 계산하면 얼마? 아, 2x 숫자들 약분하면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구나. 아, 6x 마이너스 3은 뭐다? 2x 마이너스 1이 되는구나. 아, 숫자들을 그냥 약분시켰더니 이렇게 나오는구나. 1차식을 계산할 수 있다. 알겠지? 별거 없지? 그냥 분배 법칙. 1차식과 숫자를 계산할 때는 분배 법칙을 잘 적용시키면 된다. 자, 동류항이 뭐냐 한번 알아볼 건데, 동류항은 문자가 같고 차수도 같은 항을 동류항이라고 한다. 문자도 같으면서 차수도 같으면 같은 항이라는 거지. 그치? 자, 5x 플러스 3y 마이너스 2x 플러스 y라는 식이 있다. 그치? 그러면 이 x라는 놈과 같은 놈이 누구 있어? x와 같은 문자가 어디 있어? 그치? 여기 x 있네. 차수도 서로 같네. 아, 그러면 5x와 마이너스 2x는 서로 동류항이다 라고 하는 거야. 알겠지? 자, y, 3y가 있어. 얘는 플러스 y가 있어. 그치? 얘네 둘이 문자도 같고 차수도 같아. 그럼 얘네 둘은 아, 동류항이구나 라고 하는 거야. 알겠지? 그럼 5x와 동류항은 마이너스 2x, 3y와 동류항은 y. 이렇게 같은 문자와 차수가 같으면 동류항이다. 그럼 얘는 계산을 어떻게 하느냐? 계산. 자, 동류항끼리 그냥 더하기 빼기 하면 돼. 더하기 빼기 할 때는 계수들끼리 그냥 더하고 빼면 돼. 계수들. 숫자들끼리 계산하기로 했잖아. 곱하기에서도 숫자들끼리만 계산했잖아. 그래서 똑같이 뭐 요 놈과 요 놈을 서로 계산할 수 있다. 그치? 자, 같은 문자야. 어차피 같은 문자. 같은 문자. 같은 문자. 그리고 숫자가 앞에 5가 있어. 5. 숫자들끼리 계산한다고 했잖아. 숫자가 뭐 있어? 마이너스 2가 있어. 계수가 마이너스 2 이렇게 있네. 그렇지? 그럼 요걸 계산하면 된다고. Y도 똑같이, y도 똑같이, 플러스 y도 똑같이. 자, y가 있어. Y가 뭐가 있어? 앞에 3이 있어. 3. 앞에 아무것도 없으면 1이 생략된 거라고 했지? 그럼 플러스 1이 있다. 1. 그럼 얘를 계산하면 된다고. 아, 그러면 얘를 계산하면 어떻게 되는데? 얘를 계산하면 3, 3x 플러스 4y 이렇게 계산하면 된다. 아, 얘를 계산하면 뭐가 나온다? 3x 플러스 4y. 아, 숫자들끼리 그냥 더하고 빼고 더하고 빼면 된다. 알겠지? 어려운 거 없지? 계수들끼리만 비교하면 된다. 알겠지? 여기서 더 계산돼? 안 돼. 여기서 동류항이 없으면 거기서 스탑! 간단하게 문제 하나만 풀고 3단원 마무리 하도록 합시다. 자, 여기는 곱셈도 있고 덧셈, 뺄셈도 있다. 그러면은 어떻게 계산하느냐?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건 뭐다? 제곱근을 풀어내는 거다. 그런데 얘는 제곱근이 없어. 그치? 그러면 괄호를 먼저 푼다. 괄호. 자, 괄호를 풀어야 되는데 이 괄호 안에서는 더 이상 계산이 안 돼. 소괄호 안에서는. 그치? 그럼 중괄호로 넘어가야 된다. 중괄호로 넘어갈 때, 자, 이 마이너스를 어떻게 한다? 분배해줘야 된다. 이 마이너스도 분배해줘야 돼. 그치? 이 마이너스를 누구한테? X한테도 분배해주고 마이너스 2한테도 분배해줘야 돼. 아, 그러면 얘네들을 이렇게 풀어내보자. 그럼 5x 그대로. 자, 마이너스랑 플러스 x가 만났어. 그러면 마이너스 x가 된다. 그치? 자, 마이너스랑 마이너스 2가 만났어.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 2, 플러스 2.
그리고 나서 계산을 하는 거야. 뭐끼리? 동류항끼리. 자, 동류항이 누구 있어? 얘네 둘이가 동류항이지. 그럼 얘 계산하면 얼마야? 나 얘네는 계산하면 뭐가 된다? 4x 플러스 2가 된다. 아, 그러면은 누구? 얘를 풀어냈더니 얘를 풀었더니 뭐가 나온다? 4x 플러스 2가 나온다. 4x 플러스 2 이렇게 나온다. 그렇지? 자, 그러면 이제 또 그 다음 괄호를 풀어야지. 괄호를 풀 땐 항상 뭐 한다? 괄호로 쌓여 있으니까 이 마이너스를 얘한테도 한번 곱해줘야 되고 요 놈한테도 한번 곱해줘야 된다. 알겠지? 그럼 적을 때 앞에서부터 보자. 3x 마이너스 1. 자, 마이너스를 플러스 4x한테도 준다. 그러면 마이너스 플러스 만났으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4x. 자, 마이너스 플러스 만났어. 어떻게 돼? 마이너스 2 이렇게 된다. 그렇지? 그리고 나서 뭐 한다? 동류항끼리 계산한다. 동류항끼리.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어떻게 돼? 동류항끼리 3 마이너스 4의 x. 그리고 숫자는 숫자끼리 계산하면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다. 그치? 그치? 상수항끼리 계산하면. 자, 그러면 얘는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 얘는 마이너스 1x인데 1은 뭐 하기로 했어? 생략하기로 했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 이러한 결과가 나온다. 알겠지? 차근차근 풀면은 쉽지. 우리가 주의해야 될 점은 뭐다? 1차식 계산할 때 분배 법칙을 잘 적용시켜줘야 된다는 거. 그치? 그리고 부호를 잘 결정해야 된다는 거. 그 두 개만 잘 지키면은 쉽게 풀 수 있지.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3단원이 끝났습니다. 문자와 식에 대해서 우리는 깔끔하게 정리해봤고 한번 복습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3단원 끝!